네, 8번부터 10번 보겠습니다. 자, 가는 작문 과제고요. 나는 가를 바탕으로 쓴 학생의 초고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작문 목적은 게임화에 대한 정보 전달입니다. 게임화가 뭐죠? 모르죠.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도 게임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될 겁니다. 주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게임화의 특징. 게임화의 특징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다양한 분야에 있을 거고요. 예상 독자는 게임화가 생소한 우리 학급 학생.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리 학교 학생들은 배경 지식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수능에서 나오는 우리 학교 학생들은 배경 지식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별로 관심 없어 해요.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게끔 해야 돼요. 네. 자, 보겠습니다. 이거 뭐 이렇게 툭툭 튀어나와 있냐? 자, 게임화란 게임적 사고나 게임 기법과 같은 요소를 다양한 분야에 접목시키는 것이다. 이때 게임이란 컴퓨터 게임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규칙에 따라 즐기는 놀이를 아우르는 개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리그 오브 레전드 그런 게 아니라 더 크고 넓은 개념이라는 거죠. 자, 게임화는 먼저 재미와 호기심을 느낄 수 있는 흥미로운 과제를 제공하여 도전하게 만든다. 흥미로운 과제를, 그 다음에 경쟁을 유도해서 목표를 달성하면 보상이 있고요. 그래서 과제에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얼마 전 한국사 수업 시간에 한 것이 바로 게임화의 특징이다. 예시를 어떻게 들었어요? 예시를 우리 학교 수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해가 잘 되겠죠. 한편 게임화는 교육뿐만 아니라 보건, 기업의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다. 달리기, 비행기 이런 것들. 여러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게임화를 활용하는가이다. 게임화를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을 고려하여 흥미, 도전, 경쟁, 보상과 같은 게임적 요소를 적절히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다. 자, 나를 활용한 글쓰기 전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보겠습니다. 나를 활용한 글쓰기 전략. 자, 제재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자, 보세요. 개념 간의 차이를 중심으로 게임화 말고 다른 개념 나왔어요? 아니죠? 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2번, 제재의 특징을 드러내기 위해 제재가 가진 효용적 특징. 자, 효용적 특징이라는 게 뭐냐면요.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쓸모있는 영향을 미친다는 소리예요. 게임화에 긍정적인 영향들이 있었죠. 자, 3번 제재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양상을 드러내기 위해 사례를 제시했고요. 배경 지식이 부족한 예상 독자를 위해 용어를 정리했고요. 공유하고 있는 경험 뭐 한국사. 그렇죠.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쉽죠? 자, 보기는 나의 학생이 초고를 보완하기 위해 수집한 자료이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초고는 무조건 고쳐쓰기가 있어요. 자, 신문기사 보겠습니다. 가상의 나무 심기가 실제 나무 심기로 이어지는 애플리케이션이 개발되었다. 그러니까 가상의 나무를 심으면서 얻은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도록 설계되어 가상의 나무 심기에 더욱 몰입하게 만드는 평가를 받고 있다.
자, 니은 전문가 인터뷰. 게임화된 과제에서 참여자가 무언가를 하거나 선택할 때마다 그 즉시 피드백이 신속하게 지어집니다. 아, 보상이 신속하게 지어집니다. 성취와 같은 것을 보상으로 과제에 더 집중하게 합니다. 여러분들 리그 오브 레전드 하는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시즌마다 뭔가 미션이 있고 그에 대한 보상으로 뭐 이것저것 무슨 열쇠 주고 정수 주고 하잖아요. 그런 겁니다. 초등학교 5학년을 대상으로 사회수업에 게임화를 적용한 학급과 적용하지 않은 학급을 조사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학습 동기나 학업 성취도가 어떻게 됐대요? 게임화를 하기 전과 후에 있어서 어떻게 됐어요? 다 올라갔죠. 자, 보겠습니다. 기억을 활용하여 자, 적절하지 않은 거죠. 기억을 활용하여 게임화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다는 나의 내용에 게임화가 환경 분야에도 적용, 어떻게 나무 심기, 그쵸? 니은을 활용하여 게임화의 특징을 다루고 있는 나의 내용에 참여자에게 피드백이 빠르게 제공된다. 피드백을 한다고 돼 있지만 피드백을 빠르게 한다는 이야기는 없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하는 게 좋다. 추가할 필요가 있죠. 디귿을 활용하여 게임화를 학습 상황에 적용한 나의 내용의 게임화가 학습 참여자의 학습 성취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제 게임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들이 많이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네. 요새는 그런 게 좀 많이 잘 돼 있죠. 기억과 니은을 활용하여 게임화가 보상을 통해 참가자들의 몰입도를 높인다는 측면에서 나의 내용을 뒷받침한다는 근거. 괜찮죠? 5번 볼게요. 니은과 디귿을 활용하여 자, 게임화가 참여자의 호기심을 유발한다는 나의 내용에 학습 동기가 높을수록 과제 선택에 따른 성취감이 커진다. 자, 학습 동기가 높을수록 과제 선택이 커져요? 네, 그렇진 않습니다. 게임화를 적용을 하면은 학습 동기가 올라간다는 거지, 학습 동기가 높을수록 그 성취감이 커진다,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0번. 자, 다음은 나의 학생이 초고를 고쳐 쓰는 과정에서 수행한 학습 활동이다. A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일상에 대한 성찰을 바탕으로 자신이 쓴 글을 고쳐 써보자. 자, 한국사 시간에 했대. 근데 보세요. 게임을 이기고 싶은 생각이 너무 열심히 했던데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대? 싫은 소리를 해버렸대. 미안하다고 했대. 이번 일로 게임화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보게 되었대. 마지막 문단에 그래서 뭘 너무 좋을까? 그렇지. 여기 보세요. 1번 보세요. 경쟁적 속성이 지나치게 강조될 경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솔직히 여러분들 그런 경험 없습니까? 게임하다가 친구랑 싸운 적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습니까? 싸움까지는 아니더라도 의견 다툼이라든가 삐짐 정도의 감정 겪은 적 한 번도 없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1번입니다. 1번. 2, 3, 4, 5는 다 정답이 아니에요. 자, 잠시 끊었다가 가겠습니다.